석탄, 석유, 가스와 같은 화석연료 이용 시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다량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따라서 이를 줄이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산화탄소 포집 저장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존 흡수 기술을 이용하여 이산화탄소 포집 시 씨오투 톤당 사십 내지 육십 불로 매우 비쌉니다. 그러나 분리막을 이용한, 어, 이산화탄소 포집 시 기존 기술 대비 삼분의 일까지 줄일 수 있는 매우 경제적인 기술로 톤당 십 불까지 가능한 기술입니다.
화석연료 사용 시 발생되는 이산화탄소를 분리하고 동시에 미래 에너지인 다량의 수소를 생산하는 기술입니다. 이때 사용한 분리막 기술은 발생되는 수소를 분리하는 동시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기술입니다. 기존 상용 분리막에서는 삼십 마이크로 이상은 어, 고가의 팔라듐 분리막 소재를 사용하였으나 본 연구에서는 삼 마이크로 이하의 어, 분리막 소재를 사용해서 경제성을 확보한 동시에 고효율의 투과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에 대해서 고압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분리막 모듈을 개발하였고, 이를 이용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씨오투를 포집할 수 있는 최적화된 씨오투 포집 공정을 개발하였습니다. 연소전 분리막 기술은 저비용으로 이산화탄소를 포집할 수 있는 동시에 다량의 수소를 생산할 수 있으므로 미래 수소 경제를 앞당길 수 있는 핵심 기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상용화될 예정이며 연간 이백이십만 톤의 이산화탄소 절감 효과와 이조 육천억 원의 국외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경제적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